여러분, 저는 오늘 요한계시록을 읽으며 마음이 떨렸습니다. 세상은 점점 혼란과 거짓, 유혹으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이 편지 속에는 말세의 경고와 심판, 그리고 회개와 구원의 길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따라 여러분과 함께 주님께 돌아가고 믿음을 굳게 지켜 천국을 준비하는 길을 나누고 싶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내 삶은 과연 준비되어 있는가 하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도 예수님은 언제나 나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에서 삼 장 일곱 교회에 보내는 메시지. 사랑과 믿음을 지키고 회개하라. 저는 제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보며 하루하루 회개와 사랑의 행함을 실천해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마음을 다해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 실수를 반복하던 한 사람이 기도로 마음을 다잡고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친 이야기들. 요한계시록 육 장 일곱인의 개봉. 전쟁, 기근, 죽음. 저는 이 장을 읽으며 세상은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입맞은 자로 보호하신다는 약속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에서 구 장 일곱 나팔 재앙. 세상의 죄와 불순종의 결과. 저는 삶의 위기 속에서도 믿음을 붙들고 회개와 사랑으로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새겼습니다. 자연재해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삶을 바로잡은 한 가정의 이야기 등. 요한계시록 칠 장 하나님의 입맞은 자. 요한계시록 십이 장 하늘의 전쟁과 용의 패배. 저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지키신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신앙 안에서 어려움을 극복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참된 평안을 경험했습니다. 믿음을 지킨 한 사람이 공동체에서 희망을 나누며 주변 사람들에게 소망과 사랑을 전한 이야기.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 십사 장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회개 촉구한다. 저는 세상의 유혹과 거짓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매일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회개하며 사랑으로 행할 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일상 속 유혹과 거짓 정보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과 사랑을 삶으로 실천하는 나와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 새 하늘, 새 땅, 생명수 강. 저는 언젠가 주님 안에서 눈물 없는 세상, 고통 없는 세상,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 것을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도 회개와 믿음을 굳게 지키며 사랑으로 살아야 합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붙들며 다른 사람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한 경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저는 오늘 우리 각자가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한다는 말씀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세상은 혼란하지만 주님 안에서 희망을 잃지 않고 사랑과 선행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해 저는 말세의 경고와 심판, 구원의 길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열고 주님께 돌아오십시오. 회개하며 믿음을 삶으로 실천할 때 주님의 은혜와 천국 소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새 삶을 시작합시다. 명언. 믿음과 회개, 사랑과 순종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 영원한 구원이 있습니다.